국립환경과학원 오윤영 박사님을 모시고 과학 기반 기후, 어, 기후위기 적응에 대해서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윤영 박사님을 소개를 드리면 현재 국립환경과학원 지구환경연구과에 어, 지금 어, 근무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국립환경과학원 토양지하수 연구과에서 근무를 하셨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고려대학교 이산화 지중저장 환경관리연구단의 연구교수로 어, 재직을 하셨고요. 어, 음, 부산대학교 대학원 이학 박사님이십니다. 자, 그러면 오윤영 박사님을 모시고 과학 기반 기후위기 적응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국립환경과학원의 오윤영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 들으셨던 얘기, 그 다음에 앞으로 들을 얘기는 뭐냐면 저희 기후 대응 관점에서 봤을 때 감축에 관계된 얘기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근데 기후 대응이라는 것은 감축하고 적응의 두 날개로 움직이거든요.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이 감축보다는 적응 쪽에 좀 더 오리엔테이션이 되어 있고요. 물론 다 적용이 됩니다만 어, 그거 내용을 좀 더 설명을 먼저 드리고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은 순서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후 위기, 위기의 시대에 사니까 어떤 기후 위기가 어떤 거고 적응이 어떤 내용이고, 그리고 그걸 위해서 국제협력이 어떻게 되어 왔고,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이런 기후 위기 적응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과학 기반의 적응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정보들이 어떻게 모여야 되고 어떻게 제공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 기후 위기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기후위기가 뭐야? 라고 말씀하시면 이미 우리는 법이 정해놨습니다. 법에서 기후위기가 뭔지를 정의를 했거든요. 이렇게 탄녹법에서 이렇게 정의를 해놨어요. 좀 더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 인간이 배출한 온실가스가 기후체계의 변화를 일으켜서 피해와 위험이 어떤 특정 선을 넘어서서 더 이상 회복 불능이 되는 시대, 따라서 당장 감축을 해야 되는 시대, 이게 기후위기입니다. 이 기후위기의 공이, 자, 저희의 우리의 온실가스의 어떤 지구 전체의 온도, 평균 온도를 봤을 때 일 점 오 도씨를 넘게 되면 이 위기의 공이 굴러서 더 이상 돌아가지 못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기후위기의 공을 우리는 최대한 뒤로 물리고 싶습니다. 일 점 오 도를 넘지 않기 위해서요. 그게 바로 감축입니다. 온실가스를 줄여야 되니까. 하지만 보십시오. 이미 이십삼 년도에 전 지구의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후에 일 점 사오 도까지 올라왔어요. 무슨 뜻이냐? 우리가 지금 당장 모든 인간이 온실가스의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어도 이미 배출된 온실가스의 누적 효과 때문에 이 공은 결국 이 선을 넘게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감축과 더불어 이 공이 넘어간 뒤를 대비를 해야 되고요. 최대한 이 공이 이 언덕을 넘지 못하도록 해야 되죠. 그게 바로 적응입니다. 보시다시피 적응이란 것은 이 기후 위기를 나쁜 점이고요, 좋은 점입니다. 이 지렛대에서요. 기후 위기가 일으키는 나쁜 점을 무조건 줄이고요. 최대한 좋은 점을 올려서 이 언덕의 높이를 최대한 못 넘어가도록 올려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공을 뒤로 물리는 게 아니에요. 언덕을 올려야 되죠. 이걸 우리는 resilience, 탄력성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물론 이게 넘어가겠지만요. 우리는 최대한 노력을 해야겠죠. 당연히 전 지구적인 이 언덕을 높이는 일이니까 천문학적인 돈이 듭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아무데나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과학 기반의 정보를 이용해서 정말로 돈을 써야 될 때 효과적으로 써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그래서 이 과학 기반의 적응 정보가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역시 따로 말씀드릴 필요가 없, 없을 정도로 우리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미 기후위기는 현실입니다. 더 이상 뭐 어디 가서 편견 얘기하면 큰일 납니다. 이젠 그 얘기가 아니죠. 우리의 생존의 문제죠. 정말로 다행스러운 거는 이 기후위기가 이렇게 심각하고 이걸 저감시키기 위한 적응 정보에 대해서 한국이 세계 최초로 법에다가 성문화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탄소 중립 기본법에 이렇게 기후위기를 저감시키기 위한 적응 정보가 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의를 내렸고요. 그 정의에 따라서 모든 부처, 모든 기관이 만든 적응 정보를 하나로 모아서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 수, 만들라는 어떤 법리적 근거를 만들었습니다. 왜냐? 이것이 아이피씨씨에서 말하는 기후위기에 대한 내용이고요. 리스크죠. 위해 요소에 대해서 취약한 부분이 어디고 어디가 당하고 그에 따라서 우리는 어떤 대응을 하느냐. 이것들을 모아서 만든 게 바로 리스크인데, 이 리스크가 우리가 그대로 두게 되면 우리 미래들이죠. 우리가 미래가 붉은색, 즉 우리가 대응하기 힘든 미래로 가느냐, 아니면 이러한 녹색, 우리가 그래도 대응할 수 있는 미래로 가느냐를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즉 이 위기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과학적인 적응을 했을 때 이 녹색 선을 따라가서 아까 보았듯이 일 점 오 도를 넘더라도 최대한 우리가 이 위기를 없애지는 못합니다. 관리할 수 있는 거죠. 안정적인 수준으로. 그럼 실제 우리 미래는 어떻느냐? 우리 과학 기반의 연구를 통해서 봤을 때 이건 시나리오들인데요. 아무리 우리가 잘 가도 보십시오. 이천백 년에는 우리가 tipping point로 만들었던 일 점 오 도를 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미래는 아주 둠한 것이냐? 아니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시나리오가 아니고요. 우리는 pathway, 경로라고 얘기합니다. 앞서 봤듯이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조치를 취하냐에 따라서 붉은색 경로로 갈지, 붉은색 경로에 가깝죠. 아니면 이러한 녹색 경로로 갈지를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거죠. 인간의 행동과 우리의 판단이 아주 중요해졌습니다.
그러면 이런 건 우리 기후위기란 건 부문을 가리지 않습니다. 부문과 부처는 인간이 나누는 거죠. 기후가 그런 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기후는 그런 걸 가리지 않지 않습니까? 다행히 아이피씨씨에서는 이와 같이 보시다시피 우리 계속 연구를 통해서 보고서를 발간해 오고 있습니다. Working Group 원에서는 사이언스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투에서는 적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쓰리에서는 이걸 줄이기 위한 정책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이미 에이알 식스, 즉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식스가 끝나고 이제 에이알 세븐까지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과학자들이 먼저 이렇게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기후 대응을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얘기를 하면 뒤에 이렇게 정부들이, 전 세계 정부들이 따라붙어서 이걸 어떤 정책적인 방법으로 줄이는 연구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미 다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교토 의정서로서 먼저 시작을 했지만 사실 규제가 제대로 안 됐죠. 그래서 이 체제를 폐기하고 새로 대응하자. 정말 위기에 대응해서 그것이 바로 우리 파리협정이었고요. 파리협정 이후에 벌써 우리는 코프 이십구까지 진행이 되어 온 상태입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우리나라는 기후 대응에 있어서는 어떤 계획을 수립하고 전국적인 어떤 정책을 수립하는 데서는 세계 선진국 수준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미 기후 대응이라는 것은 방금 설명드렸듯이 온실가스의 감축과 적응이 같이 가는 기술인데요. 이미 사십 퍼센트를 줄이기로 이미 십구 년, 이, 올해 작년이죠. 작년도 이미 합의를 했고요. 기술적인 부분은 물론 좀 더 가야 되겠지만 선언도조차 하지 못한 나라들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감축 목표를 정확하게 정했고 방법과 할당까지도 끝낸 상태죠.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러한 적응의 관계, 감축에 관계된 모든 기술들이 결국 사, 우리가 사, 우리 국민들이 모두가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정책의 이름으로 펼쳐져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적응이 되겠고요. 어느 쪽이든 과학 기반의 어떤 적응을 하라고 이렇게 전략적이든 법리적이든 기술적이든 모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실제 우리나라 국가 적응 대책, 즉 환경부가 주도해서 전 다 부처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정책은 이렇게 일 차 국가 기본계획을 통해서 큰 그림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삼 차 적응 강화 대책이 이십삼 년도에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수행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그 부분 전부 다 삼 차 대책이든 삼 차 강화 대책이든 또는 지금 현재 수립되고 있는 사 차 대책이든 간에 모든 것들은 과학 기반의 정보에 의해서 진행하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십삼 년부터는 공공기관들도 모두 이렇게 적응 대책을 만들어야 되고요. 역시 마찬가지 실제 그 리스크를, 리스크를 도출하기 위해서는 과학 기반의 정보에 의존해야 됩니다. 문제는 이 정보를 여러분 대충 이렇게 하면 기후위기 적응이 뭔지 대충 감은 오실 것 같은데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될지 아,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해보고 싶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그럼 기후위기 적응 정보 뭐야? 되게 복잡한 것 같고 다 설치는 것 같은데, 기후위기에 대한 정보는 크게 과학적인 정보와 정책적인 정보 합쳐져 있긴 하지만 그중에 과학적인 정보의 핵심은 이 세 개입니다. 즉 영향과 취약성과 리스크고요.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것들이 쭉 합쳐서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기후위기의 정보란 것은 결, 적응 정보란 결국 뭐냐면 리스크 정보가 되고요. 이 리스크를 어떻게 줄이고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리스크의 수 요소는 영향. 좀 복잡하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영향이 뭐냐면 변화하는 정도입니다. 기후 때문에 얼마나 변화하느냐. 취약성, 누가 제일 민감하냐, 약하냐. 그다음 리스크, 그럼 앞으로 어떻게 일어날까? 이 세 가지를 모두 관리해주는 역할이 되겠고요. 따라서 조금 더 들어가면 그럼 여러 가지 중에서 누구를 제일 먼저 관리해 줄 거냐? 제일 취약한 부분을 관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취약성의 개념이 이렇게 노출, 어떤 요소에 의해서 노출되고 사실은 드라이버가 되겠죠. 얼마나 민감하고 그래서 어떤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표현됩니다. 단 이것은 에이알 포의 개념이 되겠고요. 이것이 에이알 파이브 이천십사 년부터 리스크 개념으로 요인에 노출됐을 때 이렇게 특정 임계치를 초과할 확률이 되겠죠. 지금같이 에이알 식스에 와서는 이렇게 통합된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만약에 기후의 적응, 적응에 관계된 어떤 행동, 과학적인 연구, 어떤 정책 또는 기술을 개발한다면 결국 이 네 가지 요소들의 조합을 어떻게 줄이고 늘리느냐, 또는 이들이 합쳐졌을 때 어떤 효과를 내느냐, 그 다음에 이 효과들이 어디로 어떻게 더 파급하느냐, 이것을 평가해주고 관리하는 내용이 될, 될 것입니다. 다음에 우리가 방금 처음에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한국은 과학 기반의 기후위기 적응 정보에 대한 정의를 내렸죠. 보시다시피 자료와 과학 기반의 정보들, 해법과 여러분이 지금 우리 이 ESG 포럼의 주제이기도 한 기술들이죠. 이 기술들과 그 다음에 이것들이 실제 국민에게 적용되는 정책이 어떻게 다 합쳐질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럼 외국은 어떨까요? 우리 보통 이런 거 많이 할 때 외국을 많이 참조하지 않습니까? 아, 그 힘들면 어떡하지? 어, 외국 거 참조하면 되지 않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외국이 한국을 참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제일 앞서가는 상황 중 하나니까요. 실제 보시죠. 이 기후변화 협약이나 정부의 협의체에서도 또는 우린 우리 기후 이유의 taxonomy나 K taxonomy도 마찬가지로 적응에 필요한 정보들, 요소들, 경제적 어떤 활동을 중심으로 규제는 하고 있지만 전반적인 과학 정보와 정책 정보가 어떻게 융합되고 어떤 기준을 갖고 어떻게 펼쳐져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저희들 시스템들은, 정보 시스템들은 좀 더 파트별로 돼 있기 때문에 누가 뭘 잘못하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잘하고 있습니다. 각 분야별로요. 하지만 이것들이 하나로 합쳐져 있지 않습니다. 전문가라 하더라도요, 이걸 찾아보려면 우리 여러분 잘 느낄 겁니다. 우리 대학생들 또는 공부하시는 분들 리포트나 논문 하나 쓰기 위해서 정보를 찾으면 정말 힘듭니다. 어디 있는지 못 찾습니다. 찾아보면 대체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만들었으니까요. 이제는 뭐냐면 정보들을 잘하고 있으니까 이걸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표준화시켜서 모아주는 역할이 필요하겠죠. 각 기관별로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흩어져 있죠. 외국은 좀 어떨까요? 뭉쳐는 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이 우리보다 빨리 갔으니까. 근데 보시다시피 잘 뭉쳐져 있는 것 같지만 들어가서 보면 쓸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잘못한 게 아니라 보편적인 내용을 했기 때문이죠. 좀, 좀 빗대어 얘기하자면 농사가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하면 비 잘 오고요, 농부가 잘 걷고요, 토양 비옥해야 되고요, 태풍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걸 우리가 대응할 수 있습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틀은 잘 갖춰놨습니다. 외국이 먼저 앞선, 앞서간 팀들. 하지만 우리는 이제 그런 단순한 보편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정말 지역과 부문의 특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제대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자, 그래서 준비되고 있는 것이 이제 저희 국립환경, 환경부의 국립환경과학원에서 준비하고 있는 표준 분류 체계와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기후위기 적응에 관계된 정보들은 다 흩어져 있습니다. 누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법이 이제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잘못한 건 아닌데 각각 흩어져 있던 정보들을 이제 하나로 모아줘야 되는 시기가 된 거죠. 보시다시피 흩어져 있던 정보는 하나로 모으는데, 그러면 이, 이 정보를 여기 줬으니 이 기관 없어져야 되느냐, 이게 아니고요. 전문기관은 전문기관의 역할을 더 잘해줘야 돼요. 더 잘해줘야 되고 이것들을 하나로 연결시켜서 뭉쳐주는 것이 바로 이 역할이 되겠습니다. 조금 뭐 요리의 얘기를 들자면 전국에 맛집은 정말 많아요. 그죠? 하지만 우리 그 맛집이 어디 있는지 모르면 못 찾아갑니다. 아시는 사람만 가죠. 저희가 과학원이 하는 일은 뭐냐면 이 맛집 지도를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농업 부분의 정보를 어디서 구해요? 한 번에 찾아가죠. 물론 단순한 링크만 주는 건 아닙니다만 쉽게 설명하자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방금 말씀드렸듯이 탄녹법에서 말하는 이 적응 정보의 정의에 부합하게 자료와 해법과 정책을 하나로 엮어서 코드를 부여해서 하나의 체계를 만든 것이 바로 케이에이디 taxonomy, 앞으로 줄여서 케이에이디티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적응 정보의 표준 분류 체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표준 분류 체계는 이러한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즉 아까 봤던 과학, 정책, 해법, 정책의 삼 대 분류 안에 결국 모든 정보들은 각 부문의 전문적인 기관들이 생산하고 부처들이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부문을 여덟 개로 나누고 공통활용을 포함한 아홉 개로 한 다음 각기 관리 대상들을 세분화시켜서 연결시켜 놨습니다.
좀 더 복잡하게 보이지만 설명드리면 큰 그림에서 봤을 때 어떤 물환경에 우리 국가 리스크가 뭐가 있는지 찾아가게 되면 그 원인을 일으키는 원인에 도달하게 되고 어떤 원인을 찾으면 그 원인이 만들어내는 파급 효과까지 같이 볼 수 있도록 양방향 연결 체계로 만들어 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예를 들어서 수량, 물의 양이죠. 물의 양에 관계된 리스크가 뭐가 있느냐라고 해서 했을 때 이렇게 하향식 분류체로 쭈루룩 타, 타고 내려가면 리스크들이 이렇게 쭉 다 잡히게 만들어 놨습니다. 반대로 폭우로 인해서 유발되는 리스크는 뭐가 있을까 하면 상향식으로 찾아 올라가면 유발되는 리스크들이 서로 연결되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료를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기술과 정책도 같이 와야겠죠. 마찬가지로 기술과 정책도 같이 연결해서 서로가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것이 표준 분류 체계고 이걸 시스템으로 보여주는 것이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분류 체계는 정보관리 체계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각기 분류 체계대로 코드를 만들게 되겠고요. 그 코드에 따라서 우리가 국가 리스크를 진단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국가 리스크라는 건 포괄적이어야 되다 보기 때문에 세밀하게 못 적습니다. 아주 굵직굵직하게 적죠. 하지만 굵직하게 선언적으로 만들어진 형태를 정말로 정보를 넣어서 관리하려고 보면 너무 넓어서 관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죄송합니다. 이렇게 원인, 대상, 영향과 관계를 구분해서 각각 리스크를 세분화한 다음 거기에 맞는 정보들을 다 연결해 주게 되는 겁니다. 이건 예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시를 제가, 제가 보여드렸지만 국가 리스크는 전 부분에 걸쳐 있습니다. 특정 파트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A 지역에서 말하는, A 파트에서 말하는 용어와 B 파트에서 말하는 용어가 같은 용어인데도 다른 뜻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표준 사전과 용어도 만들어서 같이 이제 공람을 하고 이십오 년부터는 전 부처가 이걸 회람해서 서로 같이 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 결국 제일 중요한 거죠. 이렇게 만들어진 정보들이 하나로 뭉쳐졌을 때 대체 어떤 포맷을 갖춰야 되느냐. 그래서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이런 공통 포맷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사이언스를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낸 정보들은 결국 이 리스크 안에 클릭하면 그 안에 정보들로서 다 채워지게 될 겁니다. 아직 완성은 되지 않았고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결국 이렇게 된 정보들이 모여서 만든 플랫폼이 현재 이십오 년부터 구축에 들어가는 통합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좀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서 보시면 모든, 모든 정보들이 여기죠. 모든 정보들이 하나로 모여서 이렇게 평가 도구들까지 함께 표현되는 형태가 되겠고요. 너무 복잡하니까 우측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측 보시면 여러 가지로 흩어져 있던 정보들, 모든 기관들이 다 들어갑니다. 모든 기관들이 생산된 정보들은 표준화시켜서 이 아까 방금 봤던 그 포맷에 따라 정리된 다음 이렇게 모든 사용자들한테 제공이 될 건데, 제가 봐도 복잡합니다. 제가 설계했는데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가십니까? 잘? 안 되시죠? 핸드폰 설계도를 보신 거예요. 여러분 핸드폰 쓰실 때 핸드폰 속에서 뭐 어떻게 움직이는지 생각 안 하셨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은 설계도고요. 여러분 이걸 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런 형태로 될 거고, 찾기 힘든 이건 누가 도와주느냐? 우리 생성형 지능이 여기서 도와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A 지역의 리스크는 뭐야? 또는 내가 농사를 짓고 있는데 내가 지금 경북 경산에 사는 농부야. 뭘 했으면 좋겠어? 하면 우리 플랫폼에 구축된 정보들을 다 찾아서 정리한 다음 원하는 형태로 답변을 주게 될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 답답할 것입니다. 여러분 답답하신 거 아시죠? 처음엔. 하지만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 되면 정말 그림과 그 다음에 모델링까지 같이 다 구현될 수 있는 형태로 만들고자 합니다. 그럼 방금 보셨듯이 모든 사용자가 다 쓸 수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정책을 쓰시는 분들은 정책에 필요한 정보를, 우리 같은 전문가분들은 전문적인 기술 내용들, 다음 국민들, 일반 국민들은 대체 내 지역의 리스크가 뭐야? 앞으로 어디를 가야 돼? 이런 정보들 한꺼번에 다 같이 줄 수 있도록 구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뭐냐면 실제 그 안에 탑재될 우리 모델링 도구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모티브 같은 건 원래 케이아이에서 쓰던 알앤디로 만들어졌지만 이제 과학원으로 이전해 와서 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과학원이 직접 운영할 예정입니다. 마찬가지 베스트앱이라 불리는 취약성 평가 도구고요. 지자체 적응 대책을 지원하는 도구로 쓰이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과학원에서 일괄 과학기관 정보를 적응하게 되, 어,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모든 것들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각 생, 정보 생산기관이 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 정보 생산기관들이 거버넌스를 구축했습니다. 이와 같이 먼저 일 단계로 열 개 기관이 모여가지고 협의체를 만든 다음 각각 매년 이렇게 포럼과 워크숍 이 회 이상 이렇게 개최하고요. 공동 연구 논문집도 기후변화 학회지의 특별호로 매년 일 회씩 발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만약에 기후변화 적응, 표준화된 정보, 그다음 각 부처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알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논문집을 참조해 주시면 온라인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긴 얘기를 좀 마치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영국의 씨씨알에이라고 해서 영국의 기후영향평가가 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영국은 기후변화법을 만들어서 우리보다 훨씬 앞서서 갔습니다. 그리고 뭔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은 다 해놨어요. 이분들이 이론적인 부분들을. 구현이 문제죠. 그래서 이건 씨씨알에이에서 말하는 어떤 보편적인 평가 방법이 되겠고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플랫폼과 표준화 체계를 통해서 이 포맷들을 생성형 에이아이도 같이 활용하면서 적응형 시스템으로 잘 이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만드시는 정보 또는 필요한 정보 모두 표준화된 틀 형태로 여기 플랫폼에 탑재가 돼서 그 다음 좀 더 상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그 정보를 생산한 기관에 가서 볼 수 있도록 어떤 게이트웨이 형태로 저희가 만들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